뜻이 다르죠. 기준.
네.
얘는 언제에 대한 얘기야?
과거.
보였던 게 과거지.
네.
그럼 부유한 건 그때. 보인 건 언제야?
과거.
적어봐야지.
아, 보인 이거 이거는 보인 건 현재.
그치. 부유했던 건?
과거.
그래. 지금 부유해 보여. 와, 예전에 부유했던 것 같아. 지금 망했나봐. 같은 얘기잖아.
네.
돼?
네.
내가 이렇게 보는 거야. 널. 예전에 만났어. 근데 그때 네가 축구를 하는 사람처럼 보였던 거야?
네.
그럼 걔는 축구하는 사람처럼 보였어. 그 당시에지. 근데 내가 지금 널 만난 거야?
네.
옛날에 운동했겠는데? 운동했던 걸로 보인다지.
아, 네.
된 거야? 기준이 기준이 보였다와 보인다잖아. 뒤에가 똑같을지언정 보인 게 예전에 그 당시에와 지금 보이는데 옛날에 그랬나 봐인 거지.
네. 아, 네.
돼? 오케이. 그녀는 보였다, 부유했던 것으로. To 다음에 have 피피죠. 기준보다 일 과거지. 기준이 뭔데?
과거.
그럼 얘는 뭐야?
대과거.
그렇죠.
Had 피피.
그렇지. 누가? 그녀가 부유해. 언제? 얘보다 과거에. 내가 옛날에 원기를 만났는데 그때는 운동을 안 하고 있었는데 그때 봤을 때 그 옛날에 운동을 했던 걸로 보였어. 이렇게 말하는 거지. 돼?
예.
이게 투부정사 혹은 준동사의 시제예요.
여기에선 was를 안 써요?
쓸 수가 없지. have 피피, have 피피잖아.
아, have 피피.
기준보다 과거라며. 그러니까 얘 자체만 보았을 때는 이게 현재일 순 없지.
네.
과거인지 대과거인지는 모르지. 왜? 얘가 있어야 되니까. 마찬가지야. To 알버를 봤어. 대과거일 순 없지. 하지만 현재인지 과거인지는 모르지.
네.
그 앞에 봐야 되니까.